이준이 화이팅!
야, 지 올라왔어? 야, 바꿔, 바꿔. 야, 대답해.
야, 바꿔, 바꿔. 안 바꿔.
야, 너 이름 뭐야? 야, 야, 저 땡겨. 야, 땡겨.
야, 교체하고 잠깐 누워있어.
야, 이렇게 땡겨. 야, 이렇게 땡겨. 야, 이렇게 땡겨, 이렇게. 야, 갔다 와. 이렇게 땡겨. 갔다 와. 갔다 와.
뚫어! 뚫어!
어, 그러고 있어. 그럼 괜찮아, 너.
아유, 저게 들어가야 돼. 수비, 수비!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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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수비! Nice!
다리 다 떨어진다.
Good! Nice!
리바!
아니, 잡아야지.
오!
장현아, 침착해.
위닝 샷이다. Good! 오! 뚫어, 뚫어! 뚫어, 뚫어. Good! Good! 아우! 리바, 리바! 조절!
야, 롯데타워보다 더 높았어. 아, 진짜예요.
야, 저거 너무 아깝다. 아, 저거 너무 아깝다. 바스켓 끝이야.
야, 수현 빨리, 야, 빨리, 야, 빨리, 야, 야,
됐어, 잡았다. 와! 수비, 수비! 수비!
야, 나갔다도 나도 못 말라.
수비 디펜! 오, 없어, 없어, 나이스, 나이스.
아니, 하고 있었대. 하고 있었대. 아니, 하고 있었대. 아니, 하고 있었대, 쟤네. 아, 하고 안 들린 거야? 안 들린 거야. 하고 있었대.
됐어, 됐어. 이거 영상 촬영이 안 됐어. 몰라.
여기서.
결승.
아마추어 화이팅! 화이팅!
침착하게, 침착하게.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다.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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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무도 안 잡고.
아, 너무 힘들어서.
잘했어. 대박.